예비신랑님께 음성편지 한번 남겨보실래요?
아, 정말요?
어떡해!
<laughs> 사실 지금 우리 예비 신랑님이 듣고 있어요.
<gasps> 어머, 어떡해!
네, 제가 그것도 모르고 20대에 돌아가면 연애를 하고 싶다고 해서 20살 저 연애.
아, 네, 20살. <gasps> 연애!
이제 못하는 연애 하고 싶어요.
아, 연애 꾸준히 많이.
<laughs> 연애를 꼭. 네, 우리 수현 씨도 꼭 연애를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지금 살짝 마음이 상했습니다.
어떡해.
지금 굉장히 <laughs> 댓글을 많이 올렸는데 본인께 소개가 안 됐다고 속상해하지만 <laughs>
<laughs> 어머, 속상하시겠다. 어떡해.
우리 행복하자. 어머, 뭐야! 나 이런 거 이상해 정말.
<laughs> 행복하자.
사랑해.
어떡해. 우리 행복하자, 사랑해라고.
<laughs>
그럼요. 이스로 돌아가시면 연애를 하라고 하시겠지만 이건 이제 천디를 위해 조언을 해주신 거고요.
그럼요.
그럼요.
20대로 돌아갈 수 없잖아요.
아유, 그럼요, 그럼요.
그냥 하는 말이지.
네, 선배님으로서 저에게 이제 좋은 조언을 해주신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.
네. <laughs>
<laughs> 보내드리기 전에 아주 인경님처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생각하실 거예요. 80년대 강수지 하수빈이 있었다면 90년대는 간미연님이셨습니다.
아이고.
우리 90년대 20대를 지킨 이들의 슈퍼스타 오늘 너무 좋았어요. 라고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.